야담별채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항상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의 야담 시작합니다.
바보라 불리던 남자, 그는 정말 바보였을까요? 조선시대 산속 깊은 마을에서 모두에게 조롱받던 한 사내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정체는 산신을 모시는 마지막 수호자였고, 그가 평생 지켜온 한 여인과 함께할 때 비로소 진정한 힘을 얻게 됩니다. 운명을 거부하던 여인과 운명을 숨기며 살던 남자. 두 사람이 만나 펼쳐지는 신비로운 사랑과 모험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연화야, 저 푸른 빛을 보았느냐? 병든 부친의 손은 차디찼으되 그 목소리만큼은 이상하리만치 또렷하였습니다. 연화는 부친이 가리키는 창밖을 바라보았으나 짙은 안개만이 운목현의 밤을 휘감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아버님, 아무것도 보이지 않사옵니다. 아니다. 저것이 보인다. 산이 움직이고 있구나. 연화는 젖은 수건으로 부친의 이마를 닦으며 애써 평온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아버님께서 열병으로 헛것을 보시는 것이옵니다. 이제 주무셔야 하옵니다. 하나 부친은 연화의 손목을 붙들고 눈을 크게 떴습니다. 그 눈빛은 두려움과 절박함으로 가득하였습니다. 연화야, 내 말을 잘 들어라. 달쇠 곁을 떠나지 말거라. 그 아이가 너를 지킬 것이다. 연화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달쇠라니. 마을 사람들이 모두 바보라 부르는 그 사내를 말하는 것이옵니까? 아버님, 정신을 차리시옵소서. 달쇠는, 나는 정신이 또렷하다. 그 아이는 보통 사람이 아니다. 너를 지켜줄 사주를 타고났느니라. 부친의 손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연화는 더 이상 반박하지 못하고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조선 헌종 초입 강원도 깊숙한 산중에 자리한 운목현은 예로부터 귀기가 서린 고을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사계절마다 짙은 안개가 내려앉아 해가 중천에 떠도 산허리가 제대로 보이지 않는 날이 많았습니다. 해마다 흉년이 이어지고 산짐승이 산 아래로 내려오는 일이 잦아지자 사람들은 산신이 진노하였다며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밤이 되면 까치가 세 번 울고 바람이 뒤집히며 들판 위에는 알 수 없는 푸른 빛이 떠다니곤 했습니다. 고을 사람들은 이를 오래된 불길한 징조로 여겼습니다. 누구 하나 그 빛의 정체를 알아내려 하지 않았으며 밤이 깊으면 모두 문을 걸어 잠그고 밖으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운목현에서 가장 총명하고 아름답기로 소문난 처녀가 바로 연화였습니다.
스무 살을 넘긴 나이에도 혼처가 정해지지 않았던 것은 병든 호랍이 부친을 모시고 있어 집안이 가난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연화의 눈매는 매화처럼 맑았고 말투는 온화하였으며 그 인품이 워낙 빼어나 마을 사람들 모두가 탐낼 정도였습니다. 하나 연화는 겉으로 보이는 침착하고 다정한 성품과 달리 속으로는 운명에 얽매이는 것을 누구보다 두려워하는 인물이었습니다. 어려서부터 부친이 자주 이상한 말을 하곤 하였기에 그녀는 항상 불안한 마음을 품고 살아왔던 것입니다. 연화야, 오늘도 장에 다녀왔구나. 마을 우물가에서 연화를 불러 세운 이는 그녀의 둘도 없는 친구 춘매였습니다. 춘매는 연화보다 두 살 아래였으되 성격이 활달하고 입이 가벼워 마을의 모든 소문을 먼저 듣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 부친의 약재를 사러 갔다가 오는 길이로다. 연화야, 너 혹시 최참판 댁에서 내게 혼처를 보내왔다는 소문 들었느냐? 연화의 발걸음이 멈추었습니다. 최참판, 운목현에서 가장 부유한 양반가의 어른이었습니다. 무슨 소리냐? 최참판댁 도련님이 내게 반했다는구나. 참판 어르신께서 직접 중매쟁이를 보내 내 부친께 혼담을 청하셨다더라. 연화의 얼굴이 어두워졌습니다. 최참판댁 도련님은 소문난 방탕하였습니다. 기생집을 드나들고 노름에 빠져 살면서도 양반의 체면 때문에 아무도 그를 제대로 꾸짖지 못하는 인물이었습니다. 내 부친께서 거절하셨을 것이다. 그런데 말이다, 연화야. 춘매가 목소리를 낮추었습니다. 내 부친께서 달쇠에게 너를 시집 보내려 하신다는 소문도 도는구나. 연화는 물동이를 들고 있던 손에 힘이 빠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것은 부친께서 병환으로 정신이 온전치 못하셔서 하시는 말씀이다. 하나 내 부친께서 이미 마을 원님께 말씀을 전하셨다더라. 달쇠의 부모가 일찍 돌아가셨으니 원님께서 그 혼사를 주선하시겠다고 하셨단다. 연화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원님까지 나섰다면 이는 그저 소문이 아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바보 달쇠라 부르는 사내는 말을 제대로 잇지 못하고 어깨를 늘 움츠린 채 나무 토막만 깎으며 살았습니다. 아무도 그와 대화를 나누려 하지 않았고 모두가 그를 우습게 여겼습니다. 연화 역시 달쇠를 몇 번 본 적이 있었으되 그저 불쌍한 사람이라고만 생각했을 뿐이었습니다.
춘매야, 나는 그런 혼사를 받아들일 수 없다. 나도 그렇게 생각한다. 내가 달쇠에게 시집을 간다니 말이 되지 않는구나. 최참판댁도 탐탁지 않지만 달쇠는 더더욱 안 된다. 춘매는 연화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연화야, 내가 직접 원님께 찾아가 사정을 말씀드려라. 내 부친께서 병환 중이시니 그 혼담은 무효라고 말이다. 연화는 고개를 끄덕였으나 마음 한구석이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부친의 눈빛이 자꾸만 떠올랐습니다. 저토록 절박하게 달쇠 곁을 떠나지 말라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 그날 밤 연화는 밭에서 풀을 매다가 이상한 광경을 목격하였습니다. 마을 우물에서 검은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처음에는 누군가 불을 피운 것인가 싶었으나 가까이 다가가 보니 연기는 물속에서 솟아나고 있었습니다. 저것이 무엇이냐? 연화가 중얼거리는데 등 뒤에서 둔탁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꺼, 거기 가지 마시오. 놀란 연화가 돌아보니 달쇠가 서 있었습니다. 그는 평소처럼 어깨를 움츠리고 있었으되 그 눈빛만큼은 이상하리만치 또렷하였습니다. 달쇠 아니 그대는 위, 위험하오. 달쇠는 더듬거리며 말하더니 연화의 팔을 잡아 우물에서 멀리 끌어냈습니다. 연화는 그의 손이 차갑고 거칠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나무를 깎는 사람의 손이었습니다. 고맙소이다. 연화가 말하자 달쇠는 고개를 끄덕이고는 황급히 산 쪽으로 사라졌습니다. 연화는 그의 뒷모습을 멍하니 바라보다가 문득 깨달았습니다. 달쇠의 말투는 더듬거렸으되 그 눈빛에는 말할 수 없는 슬픔과 결연함이 담겨 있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날 밤부터 이상한 일들이 계속 일어났습니다. 들판 위를 서성이는 거대한 그림자가 사람들의 눈에 띄기 시작하였고 밤마다 까치가 세 번 울고는 하늘이 붉게 물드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며 집안에만 웅크리고 있었습니다. 산신께 제를 올려야 하지 않겠소? 이미 봄과 가을에 제를 올렸거늘 왜 이런 일이 계속 일어나는 것이오? 사람들의 불안은 날이 갈수록 커져만 갔습니다. 연화는 이런 날이면 꼭 달쇠가 산속으로 사라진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우연일까 아니면 무언가 이유가 있는 것일까? 그녀는 알 수 없는 불안에 휩싸였습니다. 어느 날 아침 연화가 방문을 열자 문 앞에 푸른 잎 한 장이 놓여 있었습니다. 일반 나뭇잎과 달리 그 잎은 묘하게 빛이 났고 시들지 않았습니다. 연화는 잎을 집어들고 이리저리 살펴보았으나 누가 놓고 간 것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이게 무엇이란 말인가? 이런 일이 며칠 계속되자 연화는 밤에 몰래 깨어있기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정이 넘을 무렵 창문 틈으로 내다본 연화는 깜짝 놀랐습니다. 달쇠가 조용히 다가와 푸른 잎을 문 앞에 놓고 가는 것이었습니다. 달쇠가 왜? 연화는 얼떨결에 문을 열고 나갔습니다. 달쇠, 잠깐 기다리시오. 하나 달쇠는 멈추지 않고 산 쪽으로 달려갔습니다. 연화는 망설이다가 그를 뒤따랐습니다. 달빛도 없는 어두운 밤이었으되 이상하게도 발밑이 훤히 보였습니다. 산자락에 이르렀을 때 연화는 숨을 죽이고 바위 뒤에 몸을 숨겼습니다. 달쇠는 작은 숲터에 멈추어 서더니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이제 때가 되었소이다. 달쇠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더듬거림도 주저함도 없는 또렷한 목소리였습니다. 연화는 눈을 크게 떴습니다. 바보가 아니었단 말인가? 그때 달쇠를 중심으로 바람이 일기 시작하였습니다. 푸른 빛이 발밑에서 피어오르더니 주변의 나무들이 술렁이기 시작하였습니다. 연화는 숨을 멈추고 그 광경을 지켜보았습니다. 사도께서 부르시니 우리가 나타났나이다. 어디선가 작은 목소리들이 들려왔습니다. 연화가 눈을 가늘게 뜨고 보니 나무껍질 같은 피부를 가진 작은 존재들이 어둠 속에서 모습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키는 어린아이만 하였으되 눈빛은 깊고 오래된 것 같았습니다. 목령들아, 마을의 기운이 흐트러지고 있소. 내 힘만으로는 막기 어려울 것 같소. 달쇠가 말하자 목령들이 일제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사도께서 아직 완전하지 못하시기 때문이옵니다. 그분을 찾으셔야 하나이다. 그분이라 함은 사도의 반려이옵니다. 청명한 기운을 지닌 여인, 사도의 힘을 완성할 그분을 말씀이옵니다.
연화는 숨이 막혔습니다. 청명한 기운을 지닌 여인. 부친이 하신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달쇠 곁을 떠나지 말거라. 그 아이가 너를 지킬 것이다. 내 이미 알고 있소. 하나 그분께 이 짐을 지우고 싶지 않소. 달쇠의 목소리에 슬픔이 배어 있었습니다. 사도의 반려가 된다는 것은 평범한 삶을 포기한다는 뜻이오. 나 혼자 이 운명을 짊어지는 것도 버거운데 어찌 그분까지 이 고통 속으로 끌어들일 수 있겠소. 몽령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하였습니다. 한참의 침묵이 흐른 뒤 나이 들어 보이는 몽령 하나가 입을 열었습니다. 사도께서 그리 생각하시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옵니다. 하나 천명은 거스를 수 없는 것. 그분 역시 이미 정해진 운명 속에 계시옵니다. 그렇다 한들. 달쇠가 말을 잇지 못하고 주저앉았습니다. 연화는 가슴이 저려왔습니다. 저토록 거칠고 외로운 운명을 혼자 짊어지고 살아온 사람. 바보 행세를 하며 사람들의 조롱을 견뎌온 사람. 그 모든 것이 누군가를 지키기 위함이었다니. 연화는 자신도 모르게 눈물이 흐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발밑에 마른 나뭇가지가 부러지는 소리가 크게 울렸습니다. 누구냐? 달쇠가 벌떡 일어나 연화가 숨은 곳을 노려보았습니다. 몽령들도 일제히 경계하는 기색을 보였습니다. 연화는 더 이상 숨을 수가 없었습니다. 천천히 바위 뒤에서 걸어나온 그녀를 본 달쇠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연, 연화낭자. 달쇠는 다시 그 더듬거리는 말투로 돌아갔습니다. 하나 이미 모든 것을 본 연화 앞에서 그 연기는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대는 바보가 아니었구려. 연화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하자 달쇠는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송구하오이다. 낭자를 속일 뜻은 아니었으나. 왜 그리 하셨소? 왜 바보 행세를 하며 사셨소? 달쇠는 한참을 침묵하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낭자를 지키기 위함이었소이다. 나를? 내 정체가 드러나면 악귀가 먼저 낭자를 노릴 것이기 때문이었소. 연화는 숨이 막혔습니다. 자신을 지키기 위해 저토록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왔다니. 나는 그대가 누구인지도 모르오. 알 필요 없소이다. 낭자는 그저 평범하게 사시면 되오. 하나 이미 부친께서 우리의 혼사를 정하셨소. 나는 머지않아 그대의 아내가 될 사람이요. 달쇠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그것은 낭자의 부친께서 잘못 생각하신 것이오. 나는 낭자와 혼인할 수 없소. 왜 그러하오? 내 곁에 있으면 낭자가 위험해지기 때문이오. 연하는 달쇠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 속에는 슬픔과 고독, 그리고 누군가를 지키려는 필사적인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부친께서는 나를 그대에게 보내려 하시오. 거기에는 분명 이유가 있을 것이오. 목령들이 서로 눈빛을 교환하였습니다. 나이든 목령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낭자, 낭자께서는 이미 아시는 것이옵니까? 무엇을 말씀이오? 낭자의 가문은 대대로 산령과 연이 깊었사옵니다. 그리고 낭자께서는 태어날 때부터 사도를 이을 자를 깨우는 운명을 타고나셨사옵니다. 연하는 그 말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였습니다. 목령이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사도는 혼자서는 완전한 힘을 쓸 수 없사옵니다. 반드시 청명한 기운을 가진 여인과 인연을 맺어야 하옵니다. 그것이 바로 낭자이옵니다. 연하의 머릿속이 하얗게 변하였습니다. 부친의 말, 달쇠의 행동, 그리고 계속해서 일어나는 이상한 일들. 모든 것이 하나로 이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럼 나는, 낭자는 사도의 반려이옵니다. 이것은 운명이며 거스를 수 없는 천명이옵니다. 달쇠가 목령을 저지하려 하였으나 이미 늦었습니다. 연하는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나의 운명이 이미 정해져 있었단 말이오? 연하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평생 운명에 얽매이는 것을 두려워하며 살아온 그녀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자신의 운명이 태어날 때부터 정해져 있었다는 말을 들은 것입니다. 달쇠는 연하에게 다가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낭자, 송구하오이다. 내가 내가 존재하지 않았더라면 낭자는 이런 운명을 짊어지지 않아도 되었을 것이오. 연하는 달쇠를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에는 진심 어린 미안함과 슬픔이 가득하였습니다. 일어나시오. 연하가 말하자 달쇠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나는 아직 모든 것을 이해하지 못하였소. 하나 한 가지는 알 것 같소. 무엇이오? 그대가 혼자 짊어진 고통이 얼마나 무거운지를 말이오. 달쇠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연하는 천천히 일어나 달쇠와 눈을 맞추었습니다. 나는 아직 이 운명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았소. 하나 부친의 유언이 있고 그대가 나를 지키려 애써왔다면 나도 그대를 알아가야 하지 않겠소? 낭자.
혼인은 이미 정해진 일이라 하였소. 그렇다면 나는 그대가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짊어지고 사는지 알아야 할 것이오. 목령들이 조용히 물러났습니다. 달쇠와 연화 두 사람만이 달빛 없는 어둠 속에 남았습니다. 며칠 후 부친은 끝내 숨을 거두었습니다. 연화는 상복을 입고 부친의 장례를 치렀습니다. 그리고 마을 원님의 주선으로 달쇠와의 혼례가 급하게 정해졌습니다. 최참판 일가는 이에 불만을 품었으나 원님의 결정을 거스를 수 없었습니다. 혼례날 연화는 붉은 치마 저고리를 입고 가마에 올랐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저토록 아름다운 처자가 바보와 혼인을 하다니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로다. 하나 연화는 그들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이미 결심이 서 있었습니다. 달쇠가 어떤 사람인지, 그가 짊어진 운명이 무엇인지 직접 알아보겠다는 결심이었습니다. 혼례는 소박하게 치러졌습니다. 달쇠는 내내 고개를 들지 않았고 연화는 조용히 그의 곁에 앉아 있었습니다. 혼례가 끝나고 첫날 밤이 되었을 때 달쇠는 연화에게 말했습니다. 낭자, 나는 오늘 밤 밖에 나가야 하오. 걱정하지 마시오. 어디로 가시는 것이오? 산에 가야 하오. 연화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나도 함께 가겠소. 아니되오. 위험하오. 나는 이미 사도의 반려라 하지 않았소? 그렇다면 그대 곁에 있어야 할 것이오. 달쇠는 연화의 눈을 보았습니다. 그 눈빛에는 두려움도 있었으나 그보다 강한 결연함이 있었습니다. 알겠소이다. 하나 내 뒤에 멀찌감치 떨어져 계시오. 두 사람은 밤길을 나섰습니다. 산자락으로 오르는 길은 험했으나 달쇠는 연화의 손을 잡고 조심스럽게 인도하였습니다. 연화는 그의 손이 따뜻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산 중턱에 이르렀을 때 갑자기 땅이 흔들리기 시작하였습니다. 검은 기운이 땅에서 솟아오르더니 거대한 형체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것은 사람도 짐승도 아닌 말로 형언할 수 없는 괴물이었습니다. 악령이 깨어났구나. 달쇠가 외쳤습니다. 그는 연화를 뒤로 밀어내고 앞으로 나섰습니다. 그의 주변에서 푸른 빛이 피어올랐고 목령들이 나타났습니다. 사도께서 명하시옵소서. 목령들이 일제히 외쳤습니다. 달쇠는 손을 들어 올렸고 푸른 빛이 악령을 향해 날아갔습니다. 하나 악령은 쉽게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크게 부풀어 오르며 달쇠를 공격하였습니다. 달쇠는 온 힘을 다해 싸웠으나 점점 밀리기 시작하였습니다. 그의 몸에서 피가 흘러내렸고 푸른 빛이 점점 약해졌습니다. 사도께서 완전한 힘을 쓰지 못하고 계시옵니다. 몽령들이 외쳤습니다. 반려께서 힘을 합치셔야 하옵니다. 연화는 주저없이 달쇠에게 달려갔습니다. 악령의 공격이 날아왔으나 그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달쇠가 놀라 그녀를 밀어내려 하였으나 연화는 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 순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연화의 몸에서 맑고 투명한 빛이 피어올랐고 그 빛이 달쇠의 푸른 빛과 합쳐졌습니다. 두 빛이 하나가 되자 거대한 폭풍이 일어났습니다. 산이 울리고 하늘이 갈라지는 듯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악령은 비명을 지르며 뒤로 물러섰습니다. 달쇠와 연화가 손을 맞잡은 채 앞으로 나아가자 악령은 점점 작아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제 끝을 보겠소. 달쇠가 외쳤습니다. 연화도 힘을 다해 기운을 쏟아부었습니다. 마침내 거대한 빛의 폭발과 함께 악령이 완전히 소멸하였습니다. 고요함이 찾아왔습니다. 달쇠와 연화는 서로를 부둥켜 안은 채 숨을 헐떡였습니다. 우리가 해냈소. 달쇠가 중얼거렸습니다. 연화는 그의 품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두려움의 눈물이 아니라 살아남았다는 안도의 눈물이었습니다. 사도께서 완전한 힘을 되찾으셨나이다. 몽령들이 일제히 무릎을 꿇었습니다. 반려께서 함께 하시니 이제 산신의 뜻을 온전히 받들 수 있사옵니다. 날이 밝았을 때 두 사람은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밤새 일어난 일을 알지 못했습니다. 다만 아침에 일어나 보니 마을을 짓누르던 음울한 기운이 사라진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며칠 후 최참판 댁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최참판의 창고에서 옛 문서들이 발견되었는데 거기에는 그들의 조상이 악령을 봉인했다가 탐욕으로 그 봉인을 풀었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원님은 이를 조사한 끝에 최참판 일가의 죄를 밝혀냈고 그들을 처벌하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뒤늦게 모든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바보라 불리던 달쇠가 사실은 산신을 모시는 마지막 사도였고 연화가 그의 힘을 완성하는 천명의 짝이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우리가 달쇠를 바보라 놀렸구나. 연화 낭자도 얼마나 힘들었겠소. 사람들은 부끄러워하며 두 사람 앞에 머리를 숙였습니다. 달쇠와 연화는 그들을 용서하였습니다.
그 후로 운목현에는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흉년이 끝나고 풍년이 들었으며 산짐승들도 더 이상 마을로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밤에 떠다니던 푸른 빛도 사라졌고 까치도 평온하게 울었습니다. 달쇠와 연화는 마을의 수호자로 인정받았습니다. 그들은 산신에게 제를 올리고 마을의 안녕을 기원하는 일을 맡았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깊이 사랑하게 되었고 얼마 후 아이도 낳았습니다. 어느 가을밤 달빛 아래에서 연화가 달쇠에게 물었습니다. 서방님, 후회하지 않으시오? 나로 인해 평범한 삶을 살 수 없게 되었는데. 달쇠는 연화의 손을 잡고 웃었습니다. 무슨 말씀이오? 낭자가 곁에 있어 나는 비로소 온전해졌소. 이보다 더한 행복이 어디 있겠소. 연화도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운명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운명은 때로 가혹하지만 그 속에서도 참된 인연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오래도록 이 이야기를 전하였습니다. 겉모습만 보고 사람을 판단하는 어리석음을 경계하고 참된 인연은 운명처럼 때가 되면 드러난다는 교훈을 담아서 말입니다. 산이 고요하면 인연도 고요히 자리 잡는다. 이 말은 운목현 사람들이 대대로 전하는 지혜가 되었고 달쇠와 연화의 이야기는 아름다운 전설로 남았습니다.